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두아디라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을 한번 볼까요? 예, 요한계시록 2장 18절부터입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예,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요한계시록을 저나 여러분이 잘 읽으시려면 요한이 세 가지 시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과거에 일어났던 일, 그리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 지금 이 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거든요. 지금 과거에 있었던 일과 지금 있는 일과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일들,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중첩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예수께서 당신을 소개하실 때에 나는 알파다 오메가다, 알파요 오메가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읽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것이 창세기로 거슬러 올라간다는 사실을 항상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성경에 나와 있는 것 가지고 그것을 바라보아야지, 전혀 엉뚱한 것을 가지고 요한계시록을 읽다 보면 저희들이 길을 잃기가 쉽습니다. 요한이 아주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등장한 것들을 이 계시록에서 전부 다 앞으로 있을 일들과 대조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설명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삼위일체라고 하는데 과거, 현재, 미래 이 세 가지 시점이 이렇게 얽혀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어야만 요한계시록을 온전히 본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이 세 가지가 다 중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아디라 교회. 두아디라 교회 하면 여러분 생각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예, 자주장사 루디아. 예, 두아디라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두아디라는 염색업이 발달한 도시, 뭐 도자기, 뭐 이렇게 옷을 만드는 직조업, 뭐 이런 것들이 발달한 도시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그 도시에는 이제 사도 요한이 이렇게 편지를 보낼 당시에 뭐 아폴로도 섬기고 아르테미스도 섬기고 또 헬리오스라고 하는 태양신도 섬기고 그런 이교들의 어떤 그 신당들이 많았던 곳이랍니다. 그런데 이제 그 교회 안에다가 이제 그 교회가 두아디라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는 기록은 남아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 두아디라 교회에게 보내는 이제 편지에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 같다. 우리 1장에 예수님의 모습이 나올 때에 요런 묘사들이 등장을 했었죠. 자, 그렇게 등장하면서 특이한 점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여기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니까 두아디라 교회는 점점 사랑과 믿음과 행위가 깊어지는 교회였는가 봐요. 그러니까 진일보하는 교회인 거죠. 어쩌면 바람직한 교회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딱 한 가지, 20절에 보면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이세벨 우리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laughs> 예, 북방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아합. 네, 아합 하면 항상 등장하는 선지자. 우리가 엘리야를 잊어버릴 수가 없잖아요. 갈멜산에서 뭐 싸움 번제물을 이 성가도 있잖아요. 예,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시절에 활동을 했었죠. 아합의 학대를 많이 받았잖아요. 특별히 이제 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 때문에 아주 곤란함을 많이 느꼈는데, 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가 이스라엘에 끼친 악영향이라고 할까? 그게 뭡니까? 바알신을 들여왔다는 것 아니에요. 예. 원래 이세벨이 두로 여자였습니다. 근데 이 두로, 뭐 고대 근동이 대부분 그랬으니까 이제 바알신을 많이 섬겨. 바알이란 말은 주인이요 남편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이요 남편을 섬긴다는 것은 나는 그 종이 되겠다는 건데, 그래서 특별히 바알신이 약속하는 것이 결국은 물질의 풍요 아닙니까? 예나 지금이나 저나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이 먹고 사니즘, <laughs> 먹고 사는 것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하는 바알. 그래서 고대 근동의 많은 민족들이 바알신을 실은 섬겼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바알 신앙에 100% 흔들렸던 게 사실이죠. 바알은 항상 아세라하고 짝을 이루는데, 여러분 왜 이 고대 세계 신들이 짝으로 나오냐면, 고대 세계의 사람들이 원하는 게 결국은 풍요와 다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신도 뭐 남신이거나 여신이거나 홀로 존재하는 신보다 항상 부부가 존재해야, 그래야 자식들을 많이 낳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성경에도 나옵니다만은 대개 이제 여기 이세벨도 마찬가지고 행음하는 것, 20절에 한번 보시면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도다. 예, 행음이라고 하는 게 말 그대로 하면 그냥 음란한 죄인데, 그러나 여기서 계시록에 등장하는 행음이라고 하는 것은 배교예요. 배교. 그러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신도 섬기는. 우리가 그 이제 로마의 어떤 그 특색대로 한다면 하나님도 섬기고 로마의 신도 섬기는, 그걸 다 행음이라고 합니다. 예, 행음이라고. 이게 종교적인 용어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 두아디라 교회가 성적으로 문란했나 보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그런 말들을 하는 이유는, 이 행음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 이유는 그 고대 신전에는 이제 여자 창기라고 하죠. 여자 사제들이 있단 말입니다. 대부분 뭐 많은 데는 뭐 한 1000여 명까지 있었다고 하죠. 근데 이 여자 사제들이 하는 일이 이제 돈을 받고 그 신전을 찾아오는 남자들과 성관계를 맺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왜 그랬냐 하면 성관계를 통해서 자녀들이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바알 신전에 가서 그런 관계를, 거기에 있는 여사제들과 남자들이 가서 관계를 맺는다고 하면 결국은 이제 신들이 뭔가 우리에게 자녀를 선물로 줄 것이다라고 하는 그 막연, 일종의 주물주의죠. 그런 어떤 행위를 하면 거기에 대한 결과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 그러니까 신전은 반드시 행음 성적인 타락과 연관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자꾸 행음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것을 우리는 너무 단순하게 그냥 어떤 육신의 일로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게 종교적인 것과 다 연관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음이라고 하는 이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단어들을 보시면 이게 종교적으로, 저나 여러분, 이 종교적으로 이게 참 짬뽕되어 있구나. 왜 우리도 그러잖아요. 오늘날에는 우리가 이런 신전이 있는 건 아니니까 대신에 뭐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 뭐 점을 보러 다닌다거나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뭐 어떤 그런 어떤 그 이단 사설에 어떤 귀를 기울인다거나 그런 부분들을 전부 이제 계시록적 표현을 하면 우리가 다 행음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실은 물질의 신을 섬기거나 혹은 어떤 그 요행수를 바라거나 아니면 뭐 미래를 보여준다고 하는 어떤 것들을 쫓아가거나 이런 것들 말입니다. 예, 그것이 다 우리들의 연약함 때문 아니겠습니까? 미래를 알지 못하는 것 때문에 불안하고 염려가 있으니까 뭔가 뭐 확실한 걸 하나 얻으려고 하고, 그래서 결국 마음의 안정을 찾고자 하는 것이 이런 행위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쩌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존재의 조건상 이런 것들에 마음을 뺏기는 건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러나 성경의 가르침은 그런데 마음을 두지 말라고 이야기하니까 저나 여러분이 이제 말씀을 읽으면서 혹여나 내 마음이 그쪽으로 갈까 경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보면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 즉 바알신을 도입해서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방해하고 결국은 이스라엘에게 어떤 그 저주를 가져오는, 뭐 여호와의 예언자들도 죽이고, 예, 각 곳에 바알 신당을 세우고 또 엘리야도 박해하고 그런 여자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이 이세벨과 또 아합 왕에게도 몇 번이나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뭐 갈멜산 사건도 그렇고 또 가뭄이 들었다가 또 큰 비를 주시는 사건, 그런 것들을 보고 깨우쳐야 되는데 오히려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는 더 독해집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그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제사장들 약 850명, 1000여 명 가까운 그 제사장들을 물리치고 나서도 이 이세벨이 무서워서 도망가는 장면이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성경에 보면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가 아주 독하고 무서운 여자로 기록되어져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녀의 최후입니다. 결국은 개에게 던져지는 어떤 신세가 되고 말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세벨을 처리하시는 방식 자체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준엄하고 매서운 것인가를 보여주는 건데, 그래서 오늘 이 두아디라 교회에도 주시는 말씀이 그겁니다. 자, 두아디라 교회가 처음보다 나중에 행위가 더 좋다. 그러니까 교회가 점점 더 신앙적으로 깊어지는 교회인데, 그러나 딱 한 가지 지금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게 있다 그 말입니다. 그게 뭐냐면 이세벨을 용납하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21절에 보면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을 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자, 이게 지금 계속 구약의 이세벨과 이렇게 맞물려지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두아디라 교회에도 여러 번 어떤 그런 회개를 촉구하는 어떤 사건들이 있었을 텐데 그것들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흘러왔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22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음행이니까 당연히 침상과 연결이 되죠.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반드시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아주 준엄하고 매서운 말씀이 주어지고 있죠. 근데 그 방점은 이겁니다. 우리가 종교적으로 얼마나 우리의 신앙과 삶을 혼용하고 있는가에 대한 경계로 읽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침상에 던지운다, 음행이다, 뭐 이런 것들은 다 어차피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 그리고 음행이라고 하는 종교적인 혼음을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 삶 가운데 말씀으로 바꿔놓은 것인데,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등장하지만 결국 결론은 뭐냐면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의 그 고백처럼 바알 아세라 기웃거리지 말고, 이세벨이 가져온 게 바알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어떤 그 하나님의 말씀 말고 다른 것을 숭배하고 다른 것을 가르치는, 거기에 마음 뺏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제대로 섬겨라. 지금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우리는 행위대로 갚아주면 살아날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아주 두렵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요한의 입을 빌어서 두아디라 교회에게 이렇게 매서운 말씀을 주고 계신다는 거 저희들이 기억할 필요가 있죠. 자, 24절에 보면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여러분 뭐 여기 성경에 등장하는 사탄의 깊은 것 하니까 도대체 이 사탄의 깊은 것은 또 뭔가? 또 여기에 또 궁금하신 분이 있고, 또 여기에 보면 뭐 여러 가지 해석을 붙이는 뭐 이단 사설이 있는데, 사단의 깊은 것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 뭐랄까 크게 여러분이 마음을 두기보다 그냥 뭐랄까요? 사단의 회, 사단의 위, 뭐 우리가 뭐 버가모 또 서머나교회 이야기할 때 사단의 위니, 사단의 회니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것과 동일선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어떤 그 방해하는 악의 세력, 뭐 이 정도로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5절에 보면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즉 처음보다 나중에 행위가 좋고 믿음과 사랑이 더 깊어지는 것, 이거 꼭 지키고 있어라. 여러분 이번에 잘 들으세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을 깨뜨린 것과 같이 하리라. 이기는 자가 등장을 합니다. 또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 예, 어디서 많이 들어본 교리 같지 않으십니까? <laughs> 코로나 때문에 조금 이제는 좀 뭐 그 새가 꺾이긴 했습니다만은 뭐 한참 그 신천지가 어떤 그 우리의 생각들 또 신앙의 세계들을 파고들 때 이 이기는 자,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이런 걸 가지고 사람의 마음을 많이 미혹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여기에 맞추어서 우리가 영적으로 뭐 14만 4천 무리에 든 우리가 예, 뭐 세상을 다스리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우리는 다 이기는 자가 되고, 이미 이긴 자가 있잖아요. 그들의 총회장이라고 하는 <laughs> 뭐 그러면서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됩시다. 뭐 요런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건 다 상징과 비유일 뿐입니다. 결국 무슨 이야기입니까? 신앙에 있어서 승리하는 자가 되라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만국이라는 말은 이 계시록을 읽어보면 20번 넘게 나와요. 만국이 계속 나옵니다. 결국 전 세계적으로 저나 여러분이 이기는 자가 돼서 나중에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이 올 때에 우리가 그 나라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권세를 갖는 사람이 되자, 이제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라고 하는 주기도문 고백하듯이 요한은 여러분, 우리가 이제 계시록 읽으면 쭉 알겠지만 결국 종국에 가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지는데 종말에는, 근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망도 눈물도 아픔도 다 없어진다. 이 말이 여러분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 이 피조 세계 속에서 저나 여러분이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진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고 그것을 우리에게 아들의 이름으로 주셨다고 하는 게 성경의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 저나 여러분에게 주신 영광과 권세가 뭐냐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전에는 종의 자녀였다가 노예의 자녀였다가 이제는 아들이 되어지는 그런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 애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하나님의 그 영광과 권세를 함께 누리는데 그 영광과 권세는 무엇이냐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가르치는 분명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세상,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상을 그대로 저나 여러분에게 무슨 뭐 새하늘과 새 땅인 것처럼 이렇게 제시하고, 그리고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했던 우리가 이 나라의 모든 권세를 갖는, 그러니까 마치 세상의 부귀영화를 이제는 우리가 다 누릴 것 같은 그런 약속을 하는 뭐 계시록 해석이라든가 성경의 말씀이 그렇다라고 가르치는 것은 전부 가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약속해 주지를 않아요. 오로지 성경의 약속은 요한이 바라보는 성경의 약속, 계시록이 저나 여러분에게 보여주는, 그러니까 계시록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없는 데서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근데 종말이 되면 이 천지가 없어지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저나 여러분은 우리가 흔히 종말, 천국 뭐 이런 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3차원적인 세계, 뭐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바다가 있고 이렇게 뭐 산이 있고 뭐 아름다운 자연이 있고 이걸 이렇게 상상하기 쉽지만은 성경이 말하는 계시록을 이제 읽으면서 여러분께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만은 잘 보세요. 이게 다 하늘이 종이장처럼 말리고요. 산도 다 바닷속으로 들어가 버리고 다 해가 막 핏빛처럼 변하고, 그러니까 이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만물이 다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는, 즉 저와 여러분이 체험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상식의 모습을 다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도 종이 조각처럼 말려서 없어지는 겁니다. 강이 바다가 피로 물든다, 뭐 이러면 다 죽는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강이 강으로서 바다가 바다로서의 존재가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것이 마치 무슨 하나님의 약속한 천국인 양 말한다면 당장에 믿기는 좋겠죠. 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다 무슨 기와 요초 만달하고 산의 짐이 쌓여 있고 아무리 먹고 마셔도 병들지 않고, 예, 주님 뒤를 쫓아다니면서 찬송을 부르고 근심 염려 걱정이 없는 세상, 거기에서 살게 될 것이다. 상상하면 좋죠. 왜냐하면 늘 근심과 염려도 있고 우리의 소망대로 이루지 못하고 아름다운 자연도 기껏해 휴가를 얻거나 아니면 요즘 코로나 같은 데 해외도 못 나가니까 그 아름다운 절경도 못 보고 뭐 그러잖아요. 네, 그런 한계들이 다 있고 우리가 불만과 불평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럼 이런 것들을 다 보는 게 평안하고 이것이 천국이냐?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은 그 실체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세계는 넓고 광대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단지 딱 하나 약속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된다. 요겁니다. 그러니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근본적인 희망을 발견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오늘 이 두아디라 교회에게 결국은 요한이 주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 처음보다 나중에 나온 너희여 그 믿음을 잘 지켜가되 지금 너희 안에 파고드는 그런 이단 사설, 특별히 이세벨로 대표되는 바알신앙, 바알 종교, 이것을 잘 경계하고 이겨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는 거잖아요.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에도 또 우리 개개인으로 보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소망보다 우리는 그저 세상의 진리, 어떤 세상이 보여주고 세상이 좋다고 하는 것, 세상의 소망 가운데 발버둥치며 살아가잖아요. 그걸 얻기 위해서 그냥 애쓰고 애타하고 없으면 속상하고, 그래서 정치에도 민감하고 경제에도 민감하고 저희들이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민감하게 나쁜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세상을 모두가 다 복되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게 크리스찬의 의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거기 너무 과잉돼 있고 저나 여러분이 너무 거기에 몰두해 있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나 오늘처럼 이 말씀을 읽는 기쁨보다는 세상에서 내게 주어지는 기쁨을 더 크게 여기는 그런 형편 속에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돌이키자는 거죠. 하나님께서 <laughs> 사람의 마음과 뜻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너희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그리스도가 없다면 우리가 이 말씀 때문에 또 벌벌벌 떨 터인데 그래도 경계해야겠죠. 언제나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됩니다. 자, 28절에 보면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laughs> 요즘 이 별이라고 하는 게 참 유행이죠. 뭐 별의 시간 이러면서 한때 회자되기도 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이 새벽별, 나중에 이제 요한계시록 22장에 가면 이제 계명성 이렇게 나오는데, 계명성이라는 게 처음 뜨는 별이다 그 말입니다. 새벽 한 2시쯤에 이렇게 눈에 보이기 시작해서 새벽녘이 되면 제일 밝아지는 별. 뭐 우리가 그 구약의 어떤 그 예언서 묵시록이라고 할 수 있는 다니엘서에 보면 많은 자를 옳은 곳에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요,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빛나는 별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과 연관이 되어져 있는 것으로 성경에는 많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만은, 계시록 어찌됐건 22장 16절에 보면 결국 그 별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니까 주님이 친히 자기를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새벽별에 대한 어떤 그 뭐랄까 좋은 이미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를 자칭 나는 뭐 이렇게 계명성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단 교주들도 나타나고, 우리 모두가 다 새벽별입니다, 뭐 이런 것들, 예, 새벽별이 되고자 하는 소망들을 갖고 있지만, 오늘 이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결국은 그 새벽별과 같은 그리스도의 영광에 여러분들이 동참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새벽별을 소망하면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처럼 그 새벽별을 소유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지금 그런 뜻입니다. 그게 소망을 두면서 여러분이 현재 처하고 있는 이세벨과 사단의 깊은 곳, 사단의 회가 있는 이런 것들을 잘 이겨내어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요한은 권면해 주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말씀, 꼭 내게 주시는 말씀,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 같지 않으세요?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시공을 뛰어넘어서 힘이 있는 것은 이 말씀이 특정한 교회에 이렇게 주어지는 게 아니라 두아디라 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에 깨어 있으면, 그리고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으면 어떤 그 내 신앙의 순결성을 더 잘 지켜나갈 수 있겠죠. 예, 오늘은 두아디라교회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사데교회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